예쁘다.
음,
우와.
여기 어렸을 때 여기 옛날에 장작으로 그리고 여기가
니네 어렸을 때야.
업그레이드.
음, 음.
이렇게 옛날에는
좀 이따, 좀 이따.
왜?
제,
왜?
좀 기다려.
기다려봐, 아빠.
기다려.
뭘 기다려, 빨리 먹어야지, 이놈아. 배고파.
<laughs> 저도 배고파요.
이거 비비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얘는 이거 싸먹는 거고 하는 거 같아.
응.
리얼 호박죽이야.
안 보는 거 같아?
단맛이 없는.
아, 진짜로?
조금 있어, 조금.
늙은 호박.
이게 맛있다, 이거.
사슴, 새우. 여기다가 취향껏. 빵 같아.
빵 같다고?
응. 갈비.
많이 먹어.
다혜야.
네. 오늘 봉인해제.
그래, 맛있게 많이 먹어. 다 맛있는 음식이 괜찮네, 다.
맛있어요.
어,
갈비 맛있어요.
괜찮네. 잘 선택했네.
그냥 먹는 거 같아. 약간 심심하긴 한데.
이게 신선로.
엄마 그거 먹을 건데.
아, 그래?
아니, 아니야, 너 더러워.
응, 응,
신선로 국물.
야, 이거 따뜻할 때 먹어라.
어묵탕. 응, 응.
어묵탕 맛이에요. 새우.
응,
아, 이게 녹차 삼겹이었나 보다.
응, 응. 어, 못 삼키네. 도망간다.
날씨 좋다.
먹었다.
어. 이제 피려고 한다.
철쭉 봉우리. 우와, 진짜 크다.
되게 징그럽다, 빵.
깜짝 놀랐어, 엄마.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당연천도 이렇게 큰 거 있잖아.
이렇게 크진 않지.
아니, 그렇게 큰데 색깔 있는 건 없지. 다 시커.
얘 올디하다, 그치? 올디한 느낌.
엄마 어디 갔어?
들어갔어?
들어가셨어요. 우와.
야, 엄마.
이거는 티라미수, 이거는 고구마 피자, 이거는 마카롱, 이거는 블루베리 크림치즈, 이거는 전병, 이거는 호두 꼬시기, 이거는 앙버터.
야, 그, 지금 이거, 어.
그리고 오랜만에 이거는 디카페인 아니고 카페인이에요.
오늘도 한 7만 원 나왔어.
어.
엄청 달다, 이거.
맛있어.
너무 달지 않아, 근데?
어? 어, 맛있어? 엄마? 맛있어?
하루에 이렇게 쓰고?
아, 빵 편하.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다혜. 생일 축하합니다.
그래.
야,
감사합니다.
되게 시트가 맛있네.
소프트해.
맛있네.
맛있어요.
이게 뭐지?
어,
맛있어요.
여기까지. 난 색깔이 이쁘다. 색깔이.
이쁘네.
아, 왜 이렇게 흘려? 아.
엄청 맛있다.
아, 그 많은 거 다 먹었네.
착하니까 재산도 없어.
짜네, 짜네.
돈도 없어.
이거 신호 되게 길네. 나 1차선 말고 비켜줘야지 2차선으로.
쭉 가.
함께하는 생일날. 이야.
스탬프존 여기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알파카 놀이터?
아, 그래?
응, 빨리 찍어.
알파카 놀이터라고 어디 적혀 있어?
여기 적혀 있잖아, 1번.
안녕. <laughs> 흰둥이. 와.
에이.
귀여워.
어디 가냐?
그니까.
보고 싶어서.
어떡해. 아.
0.5만
엉덩이 귀여워. 오잉? 너 너무 귀엽잖아. 얘네 고개까지 내밀고. 귀여워. 매. <laughs> 어디까지 나올라 그래, 너? <laughs> 무튼 완료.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다 먹었네? 없어, 얘들아.
오, 다 완전 새끼다, 이거. 아이고.
어떡해.
여기 알파카 산책이 힐링 산책으로 오셔야 돼요. 여기 보면은 여기 힐링 산책. 그래서 헷갈릴 수도 있어요.
완전 꼭대기.
우와, 크다.
오, 엄청 너무 큰데?
오, 얘는 너무 크다. 소 같아. 나 먹을 거 없는데? 뿔을 잘랐구나. 사슴 나라. 버니. 오. 너 이렇게 공장 많은데 처음 와봐. 다 그늘에 누워있네? 귀여워. 엄청 크다. 근데 얘 진짜 크다.
제비가 배부르대.
끝. 저기 집안에도 많나 보다. 산이 이렇게 색깔이 예쁘냐? 다 모았으니까 이걸 가지고 아트샵에 가면 됩니다. 스티커 준대요. 알파카 굿즈 스티커. 너무 귀여워. 기념품이 많네. 이렇게 두 개 샀어요. 자석은 제 거고 이 옆에 있는 열쇠고리는 선물로 주려고요. 그리고 스티커는 귀여운데? 스티커는 이거. <laughs> 따뜻해. 따뜻할 때 먹자. 감자떡. 됐다. 감자떡. 따뜻해요.
완전 맛있다. 맛있다.
다 익은 거니까 바로 드시면 되고요.
네.
카메라 그냥 껐다가 다시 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와, 보통인데 양 되게 많은 것 같다. 드려요. 진짜 맛있겠다.
퐁듀 치즈, 퐁듀 닭갈비?
퐁듀 닭갈비. 여기에 얹어가지고 오,
진짜 맛있네.
추가 들어가요. 치즈. 와, 듬뿍. 음. 음. 쫀득쫀득해.
음, 맵나?
별로다.
소스?
생선은 또 써야 되니까 집에서 편하게 너무 편하죠?
생일 저녁 만찬은 회. 짜잔. 광어 우럭이에요.
생일 선물.
오, 뽑아왔어?
무겁지?
와, 엄청 가벼운데?
손목 부러지는 줄 알았어.
에이, 너무 힘을 뺐다!
어?
너무 힘을 뺐다!
아, 무슨 힘을 빼고 사장님.
힘을 좀 너무, 너무 뺐는데?
힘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지금 죽을 것 같은데.
힘을 너무 많이 뺐는데?
잘 먹겠습니다. 귀 얼른 오세요. 근데 여기 회가 진짜 두툼하고 커요. 두툼하고 크죠? 제일 먼저는 와사비 간장. 요즘에 깻잎이 진짜 크다.
어,
하이반 할까?
먹어?
이거 눈빛 뭐야?
고민했어.
늘 먹으면서 모르겠지만 검은 색깔.
묵은지 넣어서 먹으니까 맛있다. 또 쌈. 진짜 쌈.
보자. 너무 작나? 어떤가요? 깻잎이 진짜 커요. 요즘 깻잎이 엄청 크네? 뭐야? 안 커 보이지? 근데 엄청 커요. 지금 다양한 메뉴 먹고 있거든요. 어제 점심에 한정식 먹고 저녁 코다리 먹고 오늘 점심 닭갈비 먹고 저녁 회, 고기, 회, 고기, 회.
얼마
신랑 먹을게요.
배가 너무 부르지만 남편이 끓여준 미역국 맛만 보려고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다혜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요.